안녕 여러분, 썸메이커 규성쌤이야. 자, 오늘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서울에 있는 로테이션 소개팅을 소개할 건데, 오늘은 조금 더 이색적인 그런 곳을 소개할 거니까 잘 집중해서 따라와줘. 자, 첫 번째로 알려줄 곳은 무드데이라는 곳이고, 여기는 강남의 삼성동에 위치하고 있는 독채 건물이래. 엄청 분위기가 좋아. 일단 가격대는 지금 할인가로 2만원대 정도, 그리고 포인트를 적용시키면은 거의 14,000원에도 구매해서 이제 참석을 할 수 있더라고. 그리고 조건적인 거는 이제 남녀 직업 인증이 가능하고, 남자는 이제 1987년생, 여자는 1989년생까지 신청해서 참가를 할 수가 있다고 해. 그리고 기본적인 자기관리가 안 되어 있는 분들은 입장이 불가하다고 하니까 좀 자기관리에 커트, 머리 커트하고 좀 눈썹 정리하고 이런 것들 좀 필수로 그래도 열심히 노력해서 좀 준비한 상태로 참가하길 바랄게. 자, 그리고 다양한 이벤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어서 친구 동반 시 5,000원도 할인되고 아주 지금 다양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 사이트 한번 들어가 봐서 좀 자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는 꼭 챙겨가지고 재밌게 좀 참여해 주길 바랄게. 그리고 모든 프로그램은 3시간 이내에 종료된다고 하니까 엄청 오래 걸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중간에 이제 조금 마음 편안하게 좀 즐기려면은 중간에 이탈하지 않으려면 그래도 여유 시간을 좀 잡고서 그런 다음에 참가를 하는 거를 더 추천할게. 그리고 여기는 제일 특이한 점이 소개팅의 중간중간에 불멍도 할 수 있고, 또 그 장작, 불멍하는 그 장작에다가 마시멜로우도 구워가지고 먹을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도 조금 더 재미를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이색적인 소개팅인 것 같아. 한번 여기도 잊지 말고 한번 꼭 참가해봤으면 좋겠어. 자, 두 번째 소개할 곳은 모드파티라는 회사인데, 여기는 이제 굉장히 큰 회사인 것 같아. 그래서 슬로건도 있는데, 관심 있는 취미를 즐기다 보면 자연스러운 만남이 이루어진다. 프리미엄 싱글 파티 브랜드라는 이런 슬로건도 있고, 누적 방문자가 100만 명이 넘어 지금. 100만 명이 넘고 전국의 10개 지역에서 동시에 진행하고 있대. 그래서 굉장히 큰 회사인 거고, 여기서 이제 정말 다양한 그런 컨셉의 소개팅을 좀 주최를 해서 진행을 하더라고. 그래서 일단 지금 이제 소개할 곳은 서울 2030 시그널 쿡이라는 곳이야. 이것도 이제 여러 가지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 건데, 일단은 이제 가격대가 65,000원 정도. 그 전에 비하면 조금 이제 가격이 좀 있지. 그래도 이제 굉장히 또 이색적이고 재미있는 그런 행사니까 너무 또 가격 때문에 제한선을 두지 말고 좀 욕심내서 한번 참여해봤으면 좋겠고, 일단 이제 나이대는 지금 25살부터 39살까지 여기는. 그리고 서울 역삼동에서 진행한다고 하니까 위치적으로는 굉장히 좀 편하게 방문할 수 있겠지. 그리고 요리를 하면서 호감 가는 이성한테 이렇게 플러팅을 할 수 있는 아주 그 연애 프로그램, 그 방송들 있잖아요, 여러 가지. 그런 연애 프로그램 같은 그런 좀 결인 것 같아.
그리고 심지어 여기서 이제 음식을 알려주시는 셰프님이 미슐랭 셰프님이시더라고. 그래서 엄청 또 실력도 있으시고 되게 재밌게 잘 진행을 해주시는 것 같아. 그래서 굉장히 사실 퀄리티 높은 그런 클래스, 쿠킹 클래스를 이제 들을 수 있는 기회인 것도 맞지. 성함은 남정훈 셰프님이래. 그래서 한번 재밌게 좀 즐겨볼 수 있을 것 같고, 요리를 잘 하지 못해도, 요리에 전혀 일가견이 없다고 해도 상관이 없다고 하니까, 나같이 요리 못하는 애들도 일단 너무 쫄지 말고, <laughs> 쫄지 말고 한번 참여를 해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진행하는 시기는 매월 격주 일요일, 그리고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진행이라고 하니까, 2주에 한 번씩 진행하는 거잖아, 그러면. 그러니까 이제 막 그냥 언제나 항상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조금 기다려야 되다 보니까 아마 대기자 수도 좀 있을 것 같고 하니까 좀 미리미리, 너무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미리미리 신청을 해야 그래야지 원하는 시기에 딱 알맞게 진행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여러분 어때? 이번에 두 개 소개해줬는데 이 두 가지 소개팅도 굉장히 이색적이고 재밌을 것 같지? 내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진짜 재밌는 게 많더라고. 그래서 나도 빨리 신청해가지고 이제 오프라인 미팅 한번 참여해서 브이로그식으로 가져올 테니까 많이 기대해주고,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연애, 소개팅 이런 꿀팁들을 가져올 테니까 얼른 팔로우, 구독, 알지?